우리가 지난주에 우리는 유다왕 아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아사를 왕을 살펴보면서 이 아사 왕이 41년을 집권했는데요. 상당히 길게 장기간 집권했습니다. 41년을 집권하였던 그 동안에 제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여러 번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로보암 때부터 아합 왕에 이르기까지 무려 7명의 왕이 아사 왕이 집권하는 41년 동안 바뀌었습니다. 그만큼 왕이 많이 바뀌었다는 얘기는 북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안정을 이루지 못하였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이렇게 계속 왕이 바뀌는 일, 북이스라엘의 왕이 계속해서 바뀌고 또 왕조가 무너지고 새로운 왕조가 생기는 이 일이 단지 정치적인 이유 때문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성경은 이것이 정치적인 이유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스라엘의 범죄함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왜 그런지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이유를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우리가 지난주에는 남유다를 살펴봤었고요. 우리가 오늘 보는 것은 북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14장 20절에 보면 여로보암 왕이 된 지 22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이제 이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본문은 남유다 아사왕에 관련된 이야기고, 오늘은 14장 20절에 뒤이어서 이스라엘 왕의 이야기가 또 진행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얘기한 것처럼 이제 여로보암이 죽고 그 뒤를 이어서 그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오늘 25절을 한번 보십시오. 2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의 아사왕 둘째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이 나답은 여로보암의 아들로서 왕이 되었지만 그의 통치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기원전 909년부터 908년까지 채 1년 조금 넘게 집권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2년은 햇수로 2년을 얘기하는 거예요. 햇수로 2년 동안 다스렸다라고 얘기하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1년하고 조금 더 지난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통치기간이 매우 짧은 거죠. 1년 정도밖에 통치를 못한 겁니다. 그런데 그 짧은 기간에 1년 정도밖에 통치하지 않은 그 짧은 기간을 오늘 성경이 그의 행적을 기록하는데요. 어떻게 기록하는지 한번 볼까요? 26절입니다. 한번 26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1년밖에 집권하지 않았는데 아주 그 짧게 통치하면서도 그 짧게 통치하는 기간 동안에 어떻게 행해요? 죄를 따라 행합니다. 여로보암 아버지의 길을 따라서 죄에 온전하게 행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이 그가 죄를 행하는 이 길이 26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아버지가 여로보암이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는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열왕기상을 계속 쭉 볼 텐데 그때에 여러분들이 자주 접하게 됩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이 이야기가 오늘 본문부터 시작해서 성경에 무려 여러 번 반복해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죄로 행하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여로보암이 어떤 죄를 정했습니까? 여로보암이 하나님 대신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면서 단과 그리고 네, 죄송합니다. 예, 단과 그리고 사마리아에 세우게 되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그렇게 그곳에 예배드리고 자기네 마음대로 제사장을 세우고 자기네 마음대로 절기를 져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도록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도록 만든 죄입니다. 그렇게 죄로 행한 길이에요. 그런데 그의 아들 나답이 그 아버지가 행했던 그 우상 숭배의 길을 그대로 따라 행한 겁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길로 따라 행했다는 이야기는 죄가 익숙해지는 겁니다. 나답은 그가 자라가면서 그 보고 자란 것이 바로 아버지가 행하는 길이었어요. 아버지가 우상을 숭배하는 것, 아버지가 자기 마음대로 예배를 정하는 것, 아버지가 자기 마음대로 제사장을 세우는 것, 이것들을 보고 그것이 옳게 여기면서 자라왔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그 아버지 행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고 자연스러운 것이었어요. 여러분, 이 죄라고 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죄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요, 우리의 죄 본성대로 행하는 것이 당연해지고 우리의 죄 본성대로 행하는 것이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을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이상한데 내가 왜 하나님을 안 믿을까? 이렇게 여기면서 하나님을 안 믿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자연스러워요, 그들은. 그리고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그들은 당연하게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그게 전혀 살아가는데 아무렇지도 않고 이상하지 않아요. 왜요? 그게 자연스럽기 때문이에요.
내 감정대로 행하는 것, 그래서 내가 뭔가 불이익을 당하면 내가 분노하고 화를 내는 것, 이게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걸 당연시 여기면서 나답도 자랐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항간에 이렇게 기사로 많이 올라오는 그 기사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나는 신이다, 신이 배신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가 요즘에 이 뉴스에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요, 기사로도 많이 올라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요, MBC에서 제작을 했다고 해요. MBC에서 제작을 했지만 MBC에서는 방영을 하지 못하고요, 이 넷플릭스라고 하는 이 OTT를 통해서 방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8부작인가 아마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큐멘터리의 내용이 뭐냐면요, JMS, 오대양, 아가동산, 만민중앙교회와 같은 이러한 사이비 이단을 폭로하고 이들에 대해서 드러내는 그러한 다큐멘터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요즘 사람들이 보고 매우 그 사이비 이단에 대해서 충격을 받는 일이 요즘 등장을 하게 되면서, 특별히 그 중에서 이 JMS, 이 정명석에 대한 이 이야기가 많이 등장을 하고, 그로 인해서 지금 그 JMS 내부 안에서도 그거에 대한 해명을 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기사들을 내는 그러한 지금 상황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와 관련된 기사 중에서 기억에 남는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기사가 뭐였냐면, 서울의 한 유명 빵집 대표, 지금도 상당히 유명한 빵집인데요. 그 빵집 대표에 관한 기사입니다. 그 기사 제목이 이거예요. 난 JMS에서 태어난 2세, 피해자 될 뻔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 빵집 대표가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는 자신의 부모가 JMS 그 종교 집단 안에서 결혼했어요. 그 종교 집단 안에서 결혼해서 생활하다 보니까 이 빵집 대표는 그 JMS 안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얘기하면 모태신앙인 거죠. 그는 모태신앙으로 JMS 안에서 태어나서 자랐습니다. 그가 17살이 돼서 자신이 이것이 잘못됐다는 걸 알게 되고 독립해서 탈퇴해서 나올 때까지 그는 JMS에서 배웠던 그 내용들이 진리라고 진실이라고 그렇게 여기면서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나답 역시 그가 어려서부터 아버지의 모습을 옳다고 여기고 그것이 진리라고 그것이 진실하다고 여기며 지냈던 겁니다. 그러나 나답이 앞에서 말했던 이 빵집 대표와 다른 건 뭐냐면 그가 스스로 깨달을 나이가 되었어도 그는 여전히 그 길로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우리 또한 죄의 길이 익숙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익숙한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것이 익숙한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의 영광보다 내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더 익숙하고 내 자의식대로 내 원함을 따라서 사는 것이 익숙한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이기심과 분냄은 우리의 행동의 정당성을 드러내기 위한 자연스러운 태도였습니다. 여러분, 집안에서 남편과 아내 간의 갈등이 일어나면서 분을 내는 이유, 또 자식과 부모 간의 갈등이 일어나서 분을 내는 이유가 뭐예요? 그게 나의 정당성을 드러내고 그게 매우 자연스럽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익숙하고 자연스러웠다고 하여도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죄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보다 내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죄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그 죄로부터 돌아서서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아사왕처럼 개혁을 일으키고 우상을 타파하는 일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들이 있는가, 아니면 나답과 같이 여전히 죄의 길로 행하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저는 이 나답의 모습을 보면서 대조적인 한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디모데입니다. 성경은 이 디모데에 대해서 말하기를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디모데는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습니다. 그가 어떻게 성경을 알았습니까? 그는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우고 성경 말씀으로 양육되어졌습니다. 그렇게 성경을 알고 믿음으로 자랐습니다. 그의 믿음이 어떠한지 바울이 이야기하는데요, 바울이 디모데의 믿음을 가리켜서요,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라고 그가 얼마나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가 바울이 말합니다.
여러분들, 똑같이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인데 한 아이는 부모의 죄악을 보면서 그 죄악의 모습대로 자라고, 한 아이는 어머니의 또 외할머니의 그 양육 가운데 성경 말씀대로 배우면서 그 성경의 말씀에 따라서 진실한 믿음으로 자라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나답이 아닌 디모데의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 우리의 손자에 이르기까지 여로보암의 길이 아닌 믿음의 길로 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믿음으로 잘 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잘 서 있어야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손자들에게 성경을 알게 하여야 합니다. 다시 계속해서 나답을 살펴보면요, 나답은 백성들의 삶 역시 힘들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 27절 끝부분에 보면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깃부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 깃부돈이라고 하는 지역은요, 북이스라엘의 남서쪽에 있는 그 남서쪽 해안가에 있는 도시인데요, 이스라엘의 땅이 아니고요, 블레셋의 땅입니다. 블레셋에 있는 도시예요. 이 갑부돈이라고 하는 도시는요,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를 연결해주는 도로 가운데 있기 때문에요, 군사적으로 상업적으로 매우 중요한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된 사람은 이 도시를 탐을 내고 되고요, 이 도시를 장악하면 군사적으로 또 상업적으로 많은 이익을 얻기 때문에 이 도시를 가지려고 해요. 근데 나답이 지금 집권한 지 이제 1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 도시를 장악해서 자기가 뭔가 드러내고자 하는, 자기의 뭔가 위상을 높이고자 하고 자기의 힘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한번 전쟁이 벌어지게 되면 백성의 삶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잖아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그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그 삶이 얼마나 힘든지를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잖아요. 러시아도 마찬가지예요. 러시아가 계속적으로 경제 제재가 되므로 러시아의 백성들도 역시 힘들긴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나답은 백성들의 삶은 안정도 없고요, 백성들의 그 모습은 생각도 하지 않아요. 아니, 이렇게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안정을 떠나서 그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 일들 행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보다 그는 전쟁을 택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 전쟁을 통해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하기를 그는 바랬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27절과 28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한번 27절과 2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그가 전쟁에 나간 깁브돈에서 블레셋에 의해서 죽은 것이 아니라 쿠데타가 일어나서 이스라엘 사람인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는 바아사가 나답을 대신해서 왕이 되는 거죠. 여러분, 나답은 이렇게 바아사가 일으킨 쿠데타로 말미암아 아주 짧게 2년도 채 되지 않는 아주 짧은 통치로 그의 삶을 끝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짧은 통치, 뭐 이렇게 이 통치 안에 뭐 이렇게 큰 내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 짧은 통치의 내용을 왜 성경은 여기에 기록하고 있는 걸까요? 이 나답의 통치를 기록하고 있는, 아니 정확하게 얘기하면 나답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29절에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 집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바아사가요, 왕이 되자마자 그 여로보암 집에 있는 그 사람들을 싹 다 멸합니다. 나답뿐만 아니라 나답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 여로보암 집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싹 멸해요. 그런데 이 싹 멸하는 이 일이 오늘 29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게 왕조가 끊어진 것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해서 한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니라. 여기 뭐라고 얘기해요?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면 성경에, 여러분들 이 성경을 읽을 때 약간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얘기하는 바아사의 아버지 아히야하고 또 지금 우리가 방금 읽은 이 29절에 실로 사람 아히야 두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두 사람은 이름은 같지만 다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아사가 선지자 아히야의 아들이 아니고 다른 아히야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동명이인입니다. 다른 사람이에요.
근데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오늘 나답과 그의 가족들 여로보암에 속한 모든 사람이 죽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아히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뭘까요? 아히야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열왕기상 14장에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살펴봤었는데요. 여로보암이 자기 아들이 병이 들어요. 자기 아들이 병이 들어서 자기의 아내를 변장을 시켜서 선지자 아히야에게 보냅니다. 그때 선지자 아히야가 그 여로보암의 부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14장 10절인데요. 14장 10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놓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이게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여로보암의 집을 다 쓸어버릴 거다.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여로보암의 집이 완전히 끊어진 것이죠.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집을 완전히 끊어버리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나답을 죽이시고 나답에 속한 모든 사람을 죽여버린 걸까요? 오늘 보면 30절이 그 이유를 말해줍니다. 우리 한번 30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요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오늘 여기 두 가지 이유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범죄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기 때문에. 그의 우상숭배가, 그의 잘못된 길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범죄함에 이르게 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노엽게 하는 그 일을 여로보암이 행한 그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죄로 말미암아 이 일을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열왕기서는 이스라엘의 왕들이 나라를 다스렸을 때 기록된 말씀이 아니에요. 이 열왕기서는 언제 기록된 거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북이스라엘도 멸망하고 남유다도 멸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 포로로 있었을 때 기록된 것이 열왕기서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포로가 된 그들에게 이 열왕기서 말씀을 기록하셨을까요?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처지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무런 힘도 없으신 분이라고 여겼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이 약해서 바벨론의 신에게 졌구나.
그래서 아무런 힘도 없으신 그 분이라고 하는 절망감에 쌓였고요. 그리고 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나 보다라고 하는 그러한 좌절감에 빠졌고요. 하나님께서 저 바벨론의 신보다 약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이 열왕기서를 통해서 그들의 포로되는 사실이 하나님이 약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보다 힘이 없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셔서가 아니라 그들의 죄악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힘이 없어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자신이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나답을 통하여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이 나답의 죄로 인하여, 여로보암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게 하신 것이고, 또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이 일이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나답과 대조하여 지난주에 보았던 아사 왕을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사 왕은 나답과 같이 그의 아버지, 그의 할아버지가 역시 죄의 영향력 가운데 있었습니다. 르호보암, 아비암 다 죄를 따라 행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아사는 그 길을 따라 행하지 않았습니다. 14절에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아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현실이 바벨론의 포로와 같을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힘이 없으신 것 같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 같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우리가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소망을 얻어야 합니다. 말씀 가운데 소망을 얻어서 우리가 그 소망으로 인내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나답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반드시 행하시는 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굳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 그 소망을 가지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이 어렵고 때로는 정말로 우리에게도 좌절감과 절망감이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 교회만 돌보지 않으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만 외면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행하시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우리가 힘을 얻어서 우리가 오늘 주님을 의지하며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우리의 형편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붙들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돌보시고 우리 성도들을 돌보시고 선교사님과 우리 각자의 모습들을 주여 아버지 돌봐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구하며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우리가 구하고 간구하는 것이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이기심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이 나타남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면 아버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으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행하심을 우리가 믿고 인내하며 견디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오늘 저녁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 믿습니다. 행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 가족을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병든 자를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들을 통하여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그렇게 붙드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